주둥이 보살이 말합니다. 6월 28일 복권 사기 전에 복주머니부터 열어야죠. 복주머니 톡. 첫 번째 말띠. 이번 주 자꾸 복권이 눈에 밟힌다며 그건 조상님이 지금이야 하고 신호 주는 겁니다. 복 터질 기운이 꽉 찼어요. 복주머니 톡. 두 번째 토끼띠. 숫자 389가 자꾸 보인다면 그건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. 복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사인이 먼저 옵니다. 복주머니 톡, 또 톡. 세 번째 양띠. 참고 기다린 만큼 이번 주는 복이 두 배로 터져요. 지갑이 무겁고 마음이 가벼워질 운세입니다. 세 띠의 공통점. 복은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안 갑니다. 찍고 움직이고 잡아야 와요. 6월 28일 복권집 앞에서 한번 멈춰보세요. 그게 운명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. 주둥이 보살이 말했습니다. 복 받고 싶으면 이 말 절대 흘려듣지 마세요.